카타르가 세계 최대 선형의 액화천연가스 운반선을 추가로 발주하며 신조 프로젝트를 재가동했습니다. 아울러 2년 전 일본 선사가 발주한 프로젝트 1호 선박은 대항으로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카타르 국영기업인 카타르 에너지는 27만 1000 세제곱미터급 LNG선 6척을 중국 선박그룹 자회사인 후둥중화조선에 발주했습니다. 납기는 2028년에서 2031년 사이입니다. 새롭게 개발된 27만 세제곱미터급 선형은 기존 26만 세제곱미터급 선형을 뛰어넘는 세계 최대 LNG선입니다. 26만 세제곱미터급을 카타르막스로 부르는 것처럼 새로운 선형엔 카타르 차이나막스, 일명 QC막스란 별칭이 붙었습니다. 카타르 에너지는 이번 계약으로 동형선 발주량을 24척으로 늘렸고 후둥중화조선이 전량을 건조합니다. 전체 QC막스 선박의 가격은 80억 달러, 한화로 약 10조 6,700억 원으로 척당 3억 3천만 달러 수준입니다. 이로써 2019년부터 진행된 카타르 에너지의 LNG선 신조 프로젝트 규모는 128척으로 확대됐습니다. 카타르 기업은 연간 7,700만 톤인 LNG 생산량을 2030년까지 1억 4,200만 톤으로 증강하는 중장기 목표를 수립하고 이에 맞춰 5년 전부터 LNG선 신조 프로젝트에 돌입했습니다. 발주한 선박 중 17만 4천 세제곱미터급 표준 선형은 104척입니다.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진행된 1차 입찰에서 60척, 지난해부터 올해 3월까지 진행된 2차 입찰에서 44척이 각각 발주됐습니다.